카카오톡의 askUp 채널 사용하여 영어 실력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주는 룩 원장님. The English M Academy는 경기도 양주시 삼숭동 삼송초아 또는 양주 희망도서관 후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담 전화는 010-9046-7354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교육 과정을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과 댓글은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카카오톡 askUp은 영어 챗봇으로 영어 학습자들이 자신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askUp을 사용하여 영어 챗을 해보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 카카오톡에서 askUp을 검색하고 카카오톡 채널 askUp을 추가하세요. 채널 추가 후 askUp 채널 대화창에서 스타트를 입력하세요. askUp은 몇 가지 질문을 하며 사용자의 영어 실력을 평가합니다. 평가 후에는 사용자의 영어 레벨에 따라 적절한 학습 콘텐츠를 추천해줍니다. askUp 채널 대화창에서 영어 대화를 시작하세요. 챗봇이 사용자의 대화를 분석하고 올바른 문법과 어휘를 사용하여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대화가 끝난 후 askUp은 사용자의 대화 내용을 분석하여 어느 부분에서 실력이 더 필요한지 알려줍니다. 사용자는 이를 바탕으로 추가적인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askUp을 활용하여 영어 챗을 해보세요. 계속적인 대화를 통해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